코로나19 장기화로 피해를 보고 있는 사람들을 위한 우리 인천 사회백신 나눔 캠페인이 32억 원의 모금 성과를 내고 마무리됐습니다. 지역 기업과 공기업, 자영업자에서 일반 시민들까지 많은 사회 구성원들이 코로나19 피해 계층을 위해 온정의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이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천시와 인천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코로나19 피해 계층을 위해 진행한 우리 인천 백신 나눔 캠페인이 종료됐습니다. 지난 6월 15일부터 47일간 진행한 이번 모금 캠페인을 통해 모두 32억 원에 달하는 성금이 모였습니다. 이는 전국 광역시 중 가장 높은 금액입니다.
코로나19가 빨리 종식되길 바라는 인천시민의 염원과 그리고 또 나눔에 대한 인천시민들의 그런 열정들이 함께해서 우리 어려운 이웃들에게 사회 백신이 된 것 같아서 정말 고맙게 생각을 하고요.
캠페인 기간 동안 지역에선 다양한 나눔 참여가 이어졌습니다. 먼저 박남춘 인천시장이 캠페인 성공을 위해 사회백신 나눔 리더 1호로 가입해 나눔 캠페인의 포문을 열었습니다. 인천공항공사는 공항 생태계와 코로나19 위기 업종을 위한 극복 성금 15억 원을 전달해 통큰 기부를 이어가기도 했습니다. 일반 시민과 소상공인들의 기부도 눈에 띄었습니다. 시장 상인 등 자영업자의 기부는 880건에 달했고 모두 6,300명 이상의 인천 시민들이 온정의 손길을 전했습니다.
이 캠페인을 통해서 조성된 성금은 코로나19로 고생하시는 그런 인천 시민들에게 응급 생계 지원이라든지 그리고 차량 지원과 같은 우리 복지 현안 지원 사업에 골고루 잘 쓰여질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코로나19 극복을 염원하는 인천 시민들의 손길이 우리 사회의 희망 백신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NIB뉴스 이하영입니다.